보시면 스플릿 고른 이후 미드 장벽, 그리고 한쪽은 킬조이로 막는다. 그럼 너네 속공 어떻게 할 건데?
어.
이걸 딱 들고 온 거거든요, 비전은요.
네, 완전한 억제기가 아까 킹 선수가 지금 들고 있는 킬조이라는 거 아까 전에 경기에서도 사실상
어?
네,
쓰리 엔트리
나왔잖아요.
오, 쓰리 엔트리 갈 것
갑니다.
예.
예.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제 two entry로 공격 완급 조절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저희는 완급 조절 할 줄 모릅니다라고 답변을 쓰리 엔트리로
<laughs> 저희는 더 갈게요.
네.
일단은 선공이에요.
아 근데 이거를 이제 많이 쓰긴 해요.
사실 네,
이 요원 조합을 북미 때도 은근히 상위권 팀들도 최근에 쓴 적도 있었고.
네네. 네.
근데 저는 비전이 맵을 진짜 잘 고른 것 같긴 해요.
근데 모두 해, 헤븐 쪽으로 모두 향했고요. 일단 균열을 넣어놨습니다.
이거 알람보
아 지금 화력 차이가 안 되니까 당연히 한 점 돌파를 하는 건데
이거
자, 아래쪽 벤트 쪽.
이거 갇혔죠?
가봤자 기다리고 있어요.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스택스랑 알 수밖에 없고.
갇혔어요 이거.
오, 소리가 끔찍한 소리가 났어. 지금 줄이 네 개가.
<laughs>
예.
와, 섬광폭발 위치 한 번 더.
자, 제스트 먼저 한 명. 그리고 한 명 더. 제스트.
와, 몸으로 피했고요, 커브볼을.
와, 그리고 이거 어그로 핑퐁 보세요. 둘이서 뒤에서
예,
야,
백업까지.
갇혔어요.
무결점 플레이 이 대 영으로 만들어냅니다.
예.
비전
이러면은
야.
스트라이커즈.
어그로만 끌고 바로.
일단 퍼뜨리게 만들었는데 하시라.
와, 근데 킹을 먼저 잡았어요, 스크린 쪽에서.
네네.
자, 이거 A main 오는 것만 견제 제대로 된다면은 충분히 더블유지에스도 버틸 수 있고요. 아, 이게 끊기면은
어, 글로우.
아, 그래도 왼쪽을 지웠어요. 예. 와,
어,
어, 하시라.
하시라!
하시라 사 킬입니다.
역시 하시라.
다 하나만 남겨놓고 두 개 정도 빼줘야 되거든요, 무조건.
아, 근데 이게 지금
근데 이거 뒤에서 걸렸죠,
와, 이거
어,
하시라.
하시라가 하수구 쪽에서 계속해서 대기하고 있었네요.
예. 근데 근데 B로 돈 건 알아요.
네.
그리고 못
정보를 줬기 때문에 나노스웜?
자, 미드가 비었다.
들어오게만 막았어요. 근데 이거 백 사이트 들어온 거 알죠? 어, 스택스가 프레인즈로 이 킬?
자, 하시라가 한 번 더.
네.
이거 빨리 정리해야 되거든요, 백 사이트 비전. 그게 아니면은 백업이 와요.
야, 킹.
야, 짧은 총기를 일단 잘 정리했고
네, 한 명 남았어요.
이거
데미 장식이 있긴 하지만 지금 알비의 위치가 변수죠? 안 싸워주죠.
예측했는데 위치가 아니었어요.
야,
그렇죠.
에.
알비. 자, 절야광을 다시 한번 띄워냅니다.
Heaven B탑 쪽으로 돌릴 수 있는 인원들이 있어서 킹 계속 남고, 그리고 킹이 구슬 챙기러 갔거든요, 이거.
어. 와, 진붕이.
진붕이 과감한데요?
진붕이가 과감하게.
아, 너무 과감한데요?
이거 몰라요. 와,
오, 야,
오.
진붕이!
진붕의 위치가 너무 좋았어요. 자, 물론 시간은 좀 부족합니다.
아, 이제 설치 시간이 이제 압박감이 있다 보니까 스파이크를 짚고 지금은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뭐 물러설 수가 없는 상황.
알아요. 아, 그러다
그냥
시, 어,
보니까
가네요.
설치돼요.
<laughs>
설치가
설치됐어요.
야, 딱 됩니다. 딱 되는데
그대로 하지만
와.
야, 킹!
킹. 아우, 아주 좋은 타이밍이 나타나줍니다.
예, 아 근데
그래서 top을 가줄 거냐 벤트냐인데 벤트에서 당했던 기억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네, 아 제스트 오늘
top을 올라주고 있거든요.
제스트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자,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B를 밀기 위해서 헤븐을 먹어주겠다는 건데 지금 메인을 돌고 있는 글로를 모르기도 하고,
진봉이, 진봉이, 그쵸.
야, 진봉의 헤븐 쪽으로 향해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런 약간의 템포 조절만 했는데도
근데 글로우는 글로우는 이제 연막으로 버티고 나갈 때 지금 어, 자, 못 잡았어요?
봤어요, 봤어요.
놓친 거는 조금 클 수가 있죠, 이거 글로우.
네, 피해망상
근데 마찬가지로 알비의 위치도 모르는 상황이긴.
어? 다, 다 동시에 졸로 빠져버리면은
어, 잠깐만요.
소리 났어요.
어 이거 도는 타이밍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소리로 페이크. 와,
와!
와, 이거
알비 이거 순간적인 에임이었네요.
어, 그래도 해체를 끊었고, 와!
그리고 알비
와! 알비!
아, 진짜 혼자 남았을 때 알비는
참, 와우.
클러치를 진짜 잘해요.
와.
네.
하시라도 약간은 화가 날 수 있는 게 길이 막혔어요. 폭발팩이 연계가 안 되면서 데미 장식도 의미 없어졌고
잠깐만요. 근데 진붕이 위치.
진붕이 다시 여기 있네요.
예, 붕.
와.
아, 아 붕.
자, 알비 일단 먼저 한 방 잡아냈고 킹 선수가 하시라를, 그리고 뒤에서
뒤에서
아.
그 진붕이 선수가 진짜 옆을 잘 쳐요.
삼붕?
하지만 킹.
와, 교환.
와,
야, 스택스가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와. 장점 사거리이기 때문에 연막으로 가리고 설치가 되고 긴게
네. 한, 어,
와!
싸움하겠다.
야, 이거 빠르게 돌렸네요.
하는 총기 업그레이드 완성이 됐네요.
네. 반대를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설치 안쪽으로 입장을 했어요. 자, 설치 중이고요.
중요한 거는 글로우 선수가 여기 램프에
위치가.
예.
숨어있다. 그쵸?
네, 아,
아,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일단 한.
준비되어 있던 섬광 폭발과 연계 들어간 타이밍, 글로우 위치가 정말 중요한데 여기를 다시 회수 못하면 결국에는 retake 성공하기가 정말 힘든 위치거든요.
네네. 어우, 하지만 엑스피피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아.
아,
와, 스택스!
우와, 진짜 스택스 에임.
스택스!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야, 둘 다 애들을.
어?
진붕이.
자, 그래도
아, 이건 많이 유리하죠. 스택스가 둘 다 잡아줬기 때문에.
근데 이거 메인에서 올 거라 생각 못할 텐데 어?
음.
이러면은
와,
와!
글로우가!
글로우 클러치입니다.
야, 근데 그래. 있을 만한 위치 연막으로 다 가리고.
그리고 봉쇄로 저지각 아예 못 쓰게끔 들어올 생각하지 마라.
야, 진짜. <laughs> 근데도 맞네요.
근데도 들어와 잡고 빠져요.
와.
이게 벤트를 먹는 이유가 저지를 해보면 저렇게 못 좁히게끔 만드는 건데 그걸 또 들어왔어요, 더블유지에스가.
네.
아니, 진짜 지금 보시면은 비전의 움직임은 거의 샷건 방지 위원회에서 나와가지고 야, 너네 저지 내려.
<laughs>
뭐 이런 느낌을 하는데도 지금 사고가 나고 있거든요.
지금 램프를 저렇게 세 명이 먹어보세요. 들어오는 거 끊고 메인에서 어차피 결국에는 다 정면으로 오겠거니.
어, 이거 근데 진붕이가 또 잡아줬습니다, 설대.
네.
헤븐설이라서 여기 사고만 안 난다면, 아임레디가 사고만 안 난다면
네. 그렇죠? 자, 거기다 지진강타로 한번 진붕이의 해체를 끊어주면서, 근데 위치가 지금 자, 들어가야죠.
네. 어, 예. 예.
하지만 진붕이가 알비 잡아냅니다.
시간이 이제 안 돼가지고, 예.
네. 그대로 스택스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러면 B 뛰어야죠.
예.
동시에 다발적으로 여기 두 명을 봤기 때문에 힘으로 그냥 B를 밀자. 오더 나오고요.
탑이 비어있을 수밖에, 탑이 빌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거는.
네.
그럼요.
자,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석가를 먹게 되면은 씨티에다가 연막을 가리고 롱설이 완성이 되거든요. 백 사이트가 비면은. 그쵸?
네.
글로우가 여기 먹는 순간 안전하게 설치가 끝납니다.
어디로 들어가야 하느냐가 문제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공간을 너무 먹었어요.
자, 헤븐.
그냥 한이 잘 쏘긴 했지만 요, 너무 어려운 라운드고 일단 궁극기로 좀 막아야죠.
야, 이거 피해 망상에 다 들어갔어요.
야, 균열, 피해망상 타이밍. 어우, 소리 들어. 어우!
네.
자, 어, 제스가 한,
야,
버키가 밑에서 와 저층으로, 그리고 알비가 뒤에서 와우.
예. 자, 그리고 알비, 헤븐 마지막.
부활.
야, 이러면 어렵죠. 자, 마지막으로, 어,
너?
와, <laughs> 아 진짜 샷건 장인이에요 하시라는.
하시라. 버키, 버키, 버키. 예, 예.
어?
하시라, 하시라, 하시라.
야, 하시라 이거 해주나? 이거 좀 설마 나왔고 피해 못 줘.
야,
와, 하시라.
우와!
하시라.
버키로 이거를 연장 일 코인 더.
와,
자, 이제 희망을 거셔도 돼요. 이제.
<laughs>
아,
아, 야, 이거는 진짜.
깜짝 놀랐겠네요. 이거 사운드는 하나였는데 나오는 건 세 명.
예. <laughs>
아 이러면은 뭐 총기 이미 두 자루에다가.
그리고 하필 저지라서 이게 미드에 안 오게 되면은 B탑은 난감합니다. 이것도.
그 말이에요.
그렇죠.
저지를 했을 경우에 결국에 멀어졌을 때는 할 게 없다는
예.
예, 그래서 멀어지면 안 됐는데 결국 그걸 알고 있으니까 메인 쪽 길만 두드리는 거예요, 비전이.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윈도우나 석간이 조금 위험하다. 벤트도 마찬가지.
네, 잘 피해서 갔던 거죠, 비전이. 자, 그리고 알비까지 이번엔 미드 쪽 공략합니다.
예, 시간만 끌어줘도 이득인 거라 일단 뭐 뒤쪽을 이제 물러 들어오겠네요.
네. 자, 올라갔다는 정보가 샜겠죠?
언더는 확인해보지만 없고요.
눈 멀었어요. 예,
이미 설치는 B main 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사실 B메인을 회수 못하면 이거는 힘들죠.
네. 어, 여기 너무 좋았죠.
양각.
오야, 글로우.
예,
글로우 사 킬을 만들어내면서 오늘의 첫 번째 어, 맵에서의 승리, 아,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가져갑니다.
예. 그러니까 준비를 되게 잘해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위기 순간이 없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글로우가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잘해줬고 킬조이를 필두로 한 하나의 영역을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불러들이는 전투에서 어떤 선수비 이게 워낙에 좀 득점이 많이 됐고요.
네. 음.
예, 뭐 안 맞으면 아우 나 늙었나 보다 이런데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글로우 얘기가 아니라 이제 많은 선수들이 아 이제 세월을 몸에 맞으면서 아 내가 이제 그만 마우스를 놔야겠구나 이런 고민에 있을 때 글로우를 보면서
그쵸? 네. 맞아요.
그거예요.
아니다.
용기.
어 나는 정말 마음이 문제구나
그렇죠.
아유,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연습하면 되는구나.
발로란트 씬에서는 세 명이나 있잖아요. 예,
네,
맞아요.
글로우, 솔로, 페리. 예, 아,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형들이.
네,
예.
희망입니다. 희망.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물론 어제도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일 대 일로 끝내면 또 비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큰 타격이 좀 될 수 있는데 똑같이 이제 욕탕 한번 확인해주고 그대로 다시 한번 한 선수가 안쪽으로 예, 진입할
네. 계속 갔기 때문에
네.
각을 봅니다. 하지만 그대로 저줄 비전이 아닐 텐데요.
근데 여기 네 명이에요. 근데 좀 스크래치가 좀 났어요, 글로우가.
네네네, 옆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와, 이거 흘렸어요.
다시 한번 더.
일부러.
하지만 엑스피피.
앞뒤로 일단은 교환이 됐거든요.
아, 이거 다 했죠, 다 했죠, 이 정도면.
이거 할만한 게 교환이 돼, 돼가지고 오히려 트리플에 갇힌 형색이 됐거든요.
진북이, 진북이. 네, 진북이 엑스피피가 잘 들어갑니다.
와, 이걸 이렇게 막, 와!
오, 킹!
와! 클래식으로 절야광.
절야광. 와, 이건 아니.
벌써 이 라운드에 절약왕이 이거는 그냥
아,
자, 램프까지 들어왔어요.
버려야죠. 이거는 램프 버리고 그쵸?
네. 그리고 아, 트레이드가 이뤄집니다. 네 명, 세 명이 남게 됩니다.
네, 이미 예, 알비가 빨리 돌아가지고
예전처럼 뭐
네.
그렇죠.
강하게 램프를 먹지 않더라도 retake가 된다는 마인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라?
여기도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버텨야 돼요.
알비의 위치는 몰라요.
알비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거 시간 끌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반대로 더블유지에스는 어떻게든 이거를 발견했어야 되는데 램프가
어, 근데 알비도 지금 볼 게만 볼 꾼, 볼 곳이 많아가지고.
너무 많죠? 예.
이게 오래 비어 있어가지고 아
여기 하나, 둘, 셋!
아, 일단 한 명. 그리고 둘. 레오 마지막 세
셋까지?
야,
어!
명 깔끔하게
알비!
그리고 이거는
가져갑니다.
이게 느린 걸 떠나서 정찰용 화살로 계속 정보를 얻으니까 이걸 페이크를 이런 식으로 준 건데,
네. 네.
이거를 또 안 속고 기다리고 있다는 게 또 비전이 엘보는 내줬습니다. 여기를 먹는 팀이 유리해지는데
다 가져가는데 일단 한 선수가 한 명 잡았고 한 세
아, 섬광 위치 보세요.
와!
와!
명.
이거는 준비된 카드예요, 진짜.
야, 이게 진짜 한!
진짜 칼날 폭풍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도 명장면.
아, 여기죠.
여기서 뒤에서 섬광이,
섬광 섬광 완전 백 퍼센트 들어갔어요.
하나 잡고 섬광 완벽했어요.
여기서 섬광, 와, 이게
와.
야, 진짜 대단하네요.
대박이에요. 자체는 대략적으로 예상이 되죠?
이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안 쓰고 다음 라운드를 봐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한
네.
알비가 한 명을 잡으면 쓰겠죠.
정보가 예, 잡고 나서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정보가 없는 상태고 그리고 문제 사냥꾼의 분노까지 있기 때문에
예, 잡으면.
어?
엄한 데다 어 뒤에서
어, 와, 근데 진붕이가 뒷각이라.
뒤쪽!
어디 알비?
야, 위치 바로 바꿔줍니다. 아, 하지만 알비.
잡았고, 예,
어 이거 할만한데요?
자, 일단 반 해체를 하겠죠?
위치를 지금 알잖아요.
위치 알겠죠?
나오면
와,
어 됐는데요?
와!
시간이?
알비!
돼요 이거 돼요!
아니 진짜 알비 클러치!
아니
말이 안 되는.
와, 이거 백업이 올 수가 있죠. 순간이동기로.
이번에 나갑니다. 자, 섬광 맞긴 했는데요.
아, 이건 작전 성공인데요?
뒤쪽에 알비, 알비! 하지만 두 명, 그리고 글로우가 한 명까지 끊어냈습니다. 일단은 많이 했어요.
이 정도면 매우 성공적이죠?
다 했어요.
예.
네, 이게 아닙니다 지금.
네.
어 드디어 처음으로 오퍼 위치랑 딱 만날 것 같거든요?
처음으로 이걸 위해서 산 건데.
근데
저번에 했던 그 부분인데요. 이거 맞았어요.
이 판단은 좋았거든요?
아, 하지만
아, 근데 스택스를, 야!
킥스택스가 아, 영혼의 듀오라는 게 여기서
스택스가 다 해줬습니다.
야, 이런 거죠.
나오네요.
예, 이 년.
삼 삼.
예, 제대로.
아직은 끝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은
자, 스택스. 오히려 본인이 나가버려요.
어, 이거 제가 봤을 때 육 대 육 되면은 비전 위험해요.
와, 이거는
와!
와, 스택스 에임 서칭, 예.
소리를 일부러.
예, 붙잡고 있기 때문에 자, 같이 하자.
네.
이 대 일로. 하나 둘 셋. 아,
아, 우와!
멀었죠?
와 이게 아가 나오겠는데 반대로 아가 된대요?
하지만 와! 와! 반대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킹이 잠시만요.
야, 이게 뭡니까?
예상 못할 위치에 빠르게 왔거든요.
아,
와,
아, 진붕이
진복이!
진복이!
에임 좋네요. 와. 그래서 보통 사이퍼가 있는 자리를 잡아먹으러 나간 거거든요. 근데 이미 빨리 들어온 비전이, 와, 하시라.
와!
우와, 이건
와, 이거는
두 번째까지 살벌했죠 이거는.
두 명 반.
네?
예. 물론 총기의 차이가 있긴 했지만 어, 설치되고 총기를 뺏었다는 게 의미가 클 것 같고요. 비전 입장에선.
일단 눈을 멀었었어요.
이거 위에 시... 오?
여기 온 거 모르죠?
옆쪽에서 야,
와 이거는 너무
우와, 글로우!
글로우!
타이밍이 너무 큰데요 이거는? 찍혔어요.
제스트?
아, 근데 진짜 영리했어요.
화살까지 있어서
자, 일단은 뭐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 시간이 없으니 붙긴 붙어야겠고.
<laughs> 어, 근데 제스트가 굉장히 멀리서
이게 알아요 지금. 오퍼만 조심하면 화력이 안 되는 걸 알고 있다 보니까요. 최대한 몸도 아마 안 내놓을 거예요. 피킹 정도만 강, 가까스로 하면서 이제 어 잠깐만요. 어.
양쪽 동시에 나왔어요.
이거 지진강타 쓰면서
아 이게 뭐 <laughs>
이게 지금
왔는데.
아니 무슨
창문과 연결부가 동시에 나왔거든요. 지진강타와 동시에.
아 이게 우리가 하는 발로란트 맞냐고요 이게 지금.
예.
그러니까 제가 하는 게임 맞죠 이거?
아우
네.
저기다. 어디서 많이 본 위치인데
아니 왜
한 명 더, 한 명
우리가
여기서 전멸을 해요 지금?
더, 한 명 더, 한 명 더. <laughs>
아니 왜 다 여기서 시체가.
아니 근데 아유,
이게 몰고 그 사이에 시티에 오는 거 한번 끌러. 아, 이거 그냥 잡아버리네요.
게다가 지금 램프에 목욕탕까지 가져간 거라 숫자도 부족하고요.
여기 조심. 이거 지면 더블유지에스엑스 더 이상의 희망이 좀 어렵습니다.
예. 마무리 마무리 될 것
오지 말라는 거죠.
자,
네,
같은데요.
글로우.
지진강타 맞고 밀렸어요.
자, 아이비가 그 마지막 샷을 만들어내면서 비전 스트라이커즈 오늘 경기 그대로 승리로 가져갑니다.
이 정도의 더블 스코어 이상의 차이가 아니었을 텐데요. 진봉이는 오늘 일, 이 경기 다 좋았습니다, 정말.
글로우 선수도 오늘 일, 이 경기 다 좋았네요.
예.
양쪽의 오멘들이 좀 날뛰는 날이었고 이거는 비전 스트라이커 글로우 선수가 피오씨가 되지 않을까.
<laughs> 어허.
제가 보기에는 일 세트 때 글로우가 굉장히 좋았어가지고 일
맞죠. 이 세트 마저도.
네네.
세트 경기의 피오티지, 피오지가 될 것 같아요. 비전 스트라이커즈의 글로우.